안녕하세요. 예, 녹색경영의 저자 김현진 교수입니다. 와, 오늘 <laughs> 예, 오늘 이 세바시 강연에 정말 여러분들의 열기, 여러분들의 에너지로 가득한데요. 오늘 저는 좀 더 확대된 차원의 에너지, 우리 인류의 에너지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중에서 자이언트라는 영화 보신 분이 계시나요? 예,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텍사스주를 배경으로 한 영화인데요. 전설의 배우 제임스 딘이 그 주인공이죠. 제임스 딘은 텍사스의 한 농장에서 머슴으로 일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그 농장의 주인이 죽으면서 그에게도 약간의 유산을 남겨주죠. 그런데 제임스 딘은 돈을 안 받겠다고 해요. 돈 대신에 땅을 좀 달라고 합니다. 완전히 안 받겠다는 건 아니고요. 예, 땅을 대신 받은 제임스 딘은 그 다음 날부터 바로 뭘 하기 시작할까요? 석유를 캐기 시작합니다. 매일 석유를 캐다가 안 나오니까 이제 거의 반 미치광이가 되어가던 때에 바로 땅속에서 검은 석유가 솟구쳐 나오면서 그는 하루아침에 석유 재벌이 됩니다. 바로 이 장면인데요. 한번 보시죠. 예, 천구백이십 년대 바로 이 텍사스에서 석유가 대량으로 생산되기 시작하면서 이제 석유 시대는 본격적인 꽃을 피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석유가 없으면 단 하루도 못 살 것 같은 그런 생활을 하고 있지만 우리 인류의 긴 역사 속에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석유를 캐서 쓰기 시작한 건 불과 백 년, 백오십 년 정도밖에 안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과거에는 뭘 떼고 살았죠? 그렇죠. 나무를 떼고 살았습니다. 우리가 땅 속에서 석탄, 석유, 가스 이런 것들을 본격적으로 캐서 쓰기 시작한 거는 십팔 세기 말 산업혁명 이후부터였죠. 자, 석탄, 석유, 가스 이런 거를 화석연료 삼인방이라고 합니다. 화석연료란 말 그대로 땅속에 파묻혀 있던 이 동식물의 유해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이 화석화돼서 에너지원이 된 건데요. 자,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에너지원을 개발해야 된다. 우리는 차세대 에너지원이 필요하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냥 화석연료 잘 쓰고 살면 되지 왜 우리는 계속 새로운 에너지원이 필요하다고 하는 걸까요?
저는 화석연료에 크게 두 가지 문제점이 있다고 보는데요. 하나는 양적인 측면의 도전이고요. 또 하나는 질적인 측면의 도전입니다. 이 양적인 측면의 도전이랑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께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구 백 명당 자동차가 몇 대 정도 있을까라는 질문인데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미국의 경우 인구 백 명당 자동차가 한 몇 대 있을까요? 한 분이 좀 큰 소리로 틀려주셔야지 이게 기준점이 생깁니다. 아흔 대. 어유, 뭐 거의 정답에 가깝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기준점이 금방 나오기 힘-, 힘든데요. 미국은 백 명당 자동차가 팔십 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퀴즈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인구 백 명당 자동차가 몇 대 있을까요? 예, 적어도 미국보다 좀 적게 말씀하셔야지 근접한 게 되겠죠. 야, 우리는 백 명당 사십 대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퀴즈입니다. 중국에는 인구 백 명당 자동차가 몇 대 있을까요? 아우, 아까 한 대 그러신 분 어디 계시죠? 예, 한 십 년 전 정도에 그렇게 됐고요. 지금은 중국에는 인구 백 명당 열 대가 있습니다. 자, 미국의 팔분의 일 수준이죠. 그런데 여기에 인구수를 대입을 해보면요, 이야기는 완전히 틀려집니다. 중국 인구는 약 십삼억 오천만 명이 좀 넘죠. 십분의 일만 해도 일억 삼천오백만 대가 됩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요, 이천만 대 수준이었어요. 지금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그런데 이게 십 년 만에 일억 삼천오백만 대가 됐습니다. 오 년 후면 이억 대를 돌파합니다. 이게 얼마 전에 찍은 사진입니다. 시월 칠일 날 그 중국의 국경절이에요. 국경절 연휴 때 고속도로 톨게이트를 지나가는 차량 행저, 행렬입니다. 백 명당 이십 대 수준이 되더라도 이억 칠천만 대의 차가 도로를 메우게 되는 겁니다. 이때 이 자동차에 넣을 연료를 다 어디서 구해올까요? 또 환경오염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에너지의 소비는 급증하는데 땅속에 묻혀있는 화석연료의 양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에너지의 양적 도전은 근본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학교에 다니던 삼, 사십 년 전만 해도요, 학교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앞으로 사십 년 후에는 석유는 고갈될 거다. 자, 그런데 사십 년이 지난 지금 석유는 고갈됐나요? 자, 아직 또 사십 년이 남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것 같으세요?
바로 기술의 힘입니다. 과거에는 발견할 수 없었던 자원을 지금의 기술로는 발견하고요. 과거에는 발견했어도 캐냈을 수 없었던 자원들을 지금의 기술로는 캐냈습니다. 자, 과거에는 경제성이 없었던 자원을 지금은 경제성이 있게 만들면서 인류의 에너지의 양적인 도전을 극복해 온 건데요. 그래서 저는 화석연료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오히려 질적인 도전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아까 제가 화석연료 삼 인방 말씀드렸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시나요? 석탄, 석유, 가스입니다. 이들은 다 뭘 포함하고 있냐면요, 탄소를 포함합니다. 탄소를 포함하고 있는 이들을 연소를 시키면요, 공기 중에 산소랑 결합해서 뭘 방출하겠습니까? 이산화탄소를 방출합니다. 이 이산화탄소가 대표적인 온실가스죠. 근데 이 온실가스가 대기 중에 지나치게 많아지면요, 이게 비닐하우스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태양빛이 지표면에 도달해서 이게 다시 빠져나가거나 재흡수가 되는데, 온실가스가 비닐하우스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되면요, 이게 빠져나가지 못하고 재흡수되는 게 많아져서 지구기온이 점점 상승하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께서 많이 배우시고 들으셨던 지구온난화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럼 한 과거 백 년 동안 지구온난화로 우리 한 어느 정도 온도가 상승했을까 측정을 해보니까 약 일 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백 년 동안 일 도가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 속으로는 에게 그거 가지고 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어떤 분은 그거 오차범위 아니야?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바로 기후변화에 대한 첫 번째 오해가 시작됩니다. 기후변화 위기론, 이거 너무 과장된 거 아니냐라는 거죠. 어떤 분들은 심지어 기후변화는 새빨간 거짓말이다, 뭐 사상 최고의 대인류 사기극이다, 뭐 이렇게까지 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겨울에 한파가 닥치기라도 하면요, 와, 이들의 주장은 더 강해집니다. 이렇게 추운데 무슨 지구온난화가 웬 말이냐, 이거 다시 빙하기가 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이죠. 지금 과학계에서는 이미 기후변화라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고, 기후변화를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바로 인간 활동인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다라는 것을 명백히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그 부작용은 아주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죠. 기후변화에 대한 두 번째 오해는요, 바로 기후변화에 대응하는데 이 돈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겁니다. 기후변화를 흔히 불편한 진실이라고 하죠. 왜 불편하겠습니까? 이게 돈이 많이 들어서 불편합니다.
우리는 뭐 돈 버는 이야기, 뭐 돈 되는 이야기 이런 건 참 좋아하는데 돈 드는 이야기 아주 불편해합니다. 근데 우리뿐만이 아니라 세계 각국의 정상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세계 각국의 정상들이 이 기후변화 문제 심각하다. 이거 뭔가 해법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처음 모였던 것이 천구백구십이 년이었습니다. 이십삼 년이 흘렀어요. 아직도 어떤 해법도 찾지를 못했죠. 결론이 안 났습니다. 그 바쁜 세계 각국의 정상들이 그 바쁜 연말 십이월, 십이월에 모여서 이 기후변화 위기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될 것인가를 뭐 모색해 왔지만 아직까지 서로 당신 내가 더 줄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결론을 못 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온실가스를 누가 줄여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줄여야 되죠? 예, 내가 먼저. 아주 좋습니다. 예, 근데 선진국들은요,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 전 세계가 다 같이 줄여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온실가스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나라가 어디일까요? 중국입니다. 아, 여러분 참 잘 아시네요. 중국입니다. 중국이 전 세계 배출의 사분의 일을 중국이 배출합니다. 자, 그런데 개도국들의 입장은 사뭇 다릅니다. 아니, 산업혁명 이후에 화석연료 펑펑 써오면서 이때까지 경제성장을 한 거는 선진국인데 우리는 지금부터 좀 경제성장을 하려고 그러는데 온실가스를 같이 줄이자고 그러면 이건 뭐 어떻게 하란 말이냐라는 거죠. 중국 대표는 심지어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저녁을 먹는데 이 코스 요리로 먹어요. 근데 중국은 늦게 도착해서 디저트 먹을 때쯤 도착을 했어요. 디저트 먹고 났더니 다들 아, 배부르다 하면서 일어나더니 자, 밥값은 우리 n분의 일에서 냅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는 거죠. 참, 그래서 이런 선진국과 개도국의 입장이 하나의 원칙으로 조율이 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공통의 하지만 차별화된 책임이라는 거죠. 기후변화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지구가 망가지게 된 거는 우리 인류 공통의 책임이다. 하지만 그 책임의 정도는 서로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교토 의정서에서는요, 이천팔 년부터 오 년 동안 자, 선진국들이 먼저 줄이자, 온실가스를. 그리고 그 기간 동안 개도국들은 면제를 해주자, 이렇게 합의를 봤습니다. 합의를 보고 나서 돌아가서 계산기를 두들겨 봅니다. 돈이 얼마나 들지? 온실가스를 줄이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좀 체면을 구기더라도 일단 실리를 찾는 게 낫겠다. 그래서 교토의정서에서 탈퇴를 표명하죠. 그래서 교토의정서가 유야무야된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선진국과 개도국들이 서로 이렇게 책임을 미루면서 아직까지 온실가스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이렇게 돈이 많이 드는데 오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왜 오해냐면요. 뭐랑 비교할 때 돈이 많이 드느냐라는 겁니다. 만약에 대응을 안 하고 나중으로 대응을 미룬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돈이 훨씬 더 많이 들게 됩니다. 아, 그럼 대응하지 말지. 그냥 놔두지. 그냥 놔두면은 기상재앙이 극심해져서 그로 인한 경제적, 비경제적 손실은 훨씬 더 불어나게 됩니다. 뭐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도 못 막을 그런 상황이 닥치는 거죠. 자, 기후변화에 대한 세 번째 오해는, 자, 그럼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이때까지 말씀드린 그 화석연료, 그거 안 써야 되나? 라는 건데요. 이건 오해라기보다는 사실 현실적으로 어려운 문제죠. 우리가 저탄소 에너지 시대로 건너가야 하는 것은 극히 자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건너가기 위해서는 다리가 있어야 되는데 다리를 건너기도 전에 그 다리를 불살라 버리면 우리는 건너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는 그 다리는 크게 세 가지 모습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환경오염을 배출하지 않는 그 청정에너지, 이 청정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 겁니다. 확대하는 거죠. 근데 이 청정에너지도 문제가 없는 게 아닙니다. 경제성이 좀 부족하죠. 근데 이 경제성이 부족한 건 지금 많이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장성의 문제입니다. 태양에너지, 뭐 풍력 굉장히 좋은 에너지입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해가 안 나와요. 바람이 안 불어요. 이제 이러면 참 곤란해지죠. 그래서 이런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자, 두 번째는 그럼 그 화석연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제 화석연료에 깨끗한 옷을 입혀주는 그런 기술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화석연료를 연소하면 배출되는 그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를 포집해서 땅속이나 바닷속에 안전하게 저장하는 그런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를 덜 배출하는 석탄, 이 청정석탄이죠. 하이브리드 석탄, 이런 걸 또 개발하고 있는 거죠. 어, 세 번째는 이 저탄소 에너지 시대의 대안으로 떠오를 원자력 에너지. 이 원자력 에너지의 안전성 그리고 이 신뢰도를 어떻게 올리느냐라는 문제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저탄소 에너지 시대로의 뭐 흐름, 이거는 이제 대세다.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흐름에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강의에 지각하는 학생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출석상이라는 걸 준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강의실에 제일 먼저 도착하는 학생한테는 First Mover 상이라는 걸 줬습니다. 그런데 상을 하나를 더 준비를 했어요.
강의 시각, 강의 시작 시간 아주 정시에 도착하는 학생, 그 시간에 교실문을 팍 박차고 들어오는 학생한테 제가 smart mover상이라는 걸 줬습니다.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기후변화 대응, 우리는 first mover는 아니라도 지금 빨리 시작하면 smart mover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기후변화 대응에 smart mover가 돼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의 이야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